그렇지. 자, 형들 8룬 받으러 가시죠.
이게 어디로 갔지?
그치. 이게 8룬이 뜨면은 이제 <laughs> 영웅룬 지르면 돼. 일단 빨간 맛으로 재물 한번 갈까? 재물연금? 혹시 보라 색깔 나올지 모르잖아. 보라색 룬. 그죠? 보라룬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 빨간 맛 한번 가시고, 이런 것도 한번 이렇게 눌러봐 주고, 괜히 이런 것도 한번 눌러봐 주고, 혹시 보라색 룬이 갑자기 나올지 몰라. 그나마 이게 제일 싼가? 근데 왠지 모르게 암살 방어 갖다 안 하고 싶다. 드랍되는 아이템으로 하고 싶지 않아? 드랍되는 아이템? 오늘 중요한 날이니까 드랍되는 아이템으로 하자. 흑장로 로브. 이거 괜찮다. 이걸로 가시죠. 드랍템. 어우, 한 방이 좋았고. 연금.
혼돈의 연금술이라.
보라색깔 룬 하나 먹고, 8룬 가져가고, 빨간 색깔 5룬까지 뜨고, <laughs> 말도 안 되는 연타를 가보시죠. 보라색.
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.
인형이다. 설마 댄싱 소드? 아이, 까비. 악마왕의 단검.
나의 중요한
야, 나와도 단검이 나와주네. 그냥 이거는 강화해서 연금으로 다시 넣으면 될 것 같아. 7 7. 굉장히 조금 기분이 상하는데? 단검 세트로 가자. 마단, 수단. 그렇지.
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.
성공 확률 0.4%. 가시죠. 보라색.
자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룬이네. 룬이네. 그렇지. 그렇지. 형들, 보라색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다. 이렇게 갈게요. 일단 룬 하나는 버린다고 생각을 하고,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1 뜨면 0 지르고 0 지르면 1 뜨고 1 뜨면 이렇게 해서 하나를, 둘 중에 하나가 나를 때까지 번갈아서 질러보고, 일단 높은 걸 끼고, 그게 만약에 4 이상이 뜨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지만 4 이상이 만약에라도 혹시라도 뜨면 이제 그걸 TJ로 받고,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7로 질러보는 거로. 분노의 룬, 분노의 룬 데미지, 이걸 일단 만들게요. 착용하고 있는 것부터 가볼게요. 자, 강화 확률 60%. 일단 1은 바로 맞아있지. 1. 그렇지. 일단 1을 하나 떴고, 너도 1 떠야 된다. 가자, 1.
그림 같은 일은 없었네. 일단 재물 좋았고 확률 추가 데미지 하나 늘었네요. 일단 1짜리 낄게요. 자, 일단 그래도 1이라도 떠서 다행이야, 형들. 첫 방에 떴으니까 제가 하나를 더 도전을 해본 거야. 그리고 하나는 1이 떴기 때문에 끼는 거고. 그리고 이제 얘를 TJ로 복구를 할 겁니다. 근데 지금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는 뭐였냐면 빨간 룬이 만약에 번갈아서 1, 1, 2, 2, 3, 3, 4, 4까지 떴을 경우에는 그거를 TJ 복구를 받겠다 라는 마인드였던 거죠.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 그건. 이게 맞죠. 자, 이제 실전입니다. 플러스 6 민룬 강화 성공 확률은 14%. 방금 영웅룬 재물 아주 좋았고 7 가자. 7. 아이고, 나 봐버렸어. 아쉽지만 형님들 방어구가 떨어졌네요. 떨어져 버렸네요. 방어구가 떨어져 버렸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599분, 약 600분 우리 형님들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. 그래도 일단 하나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뭐 큰 업그레이드는 아니지만 우리 여기 결정타 들어왔어. 결정타. 그래도 이게 어디야? 아예 날린 거보단, 그쵸? 갑자기 연금해가지고 빨간 룬 하나 먹고 1강 했어. 그럼 일단 spec up. 무과금은 아니네요.